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저희 홍보 영상은 지금부터 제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희 제안서만 보시면 좀 이렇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략하게 저희가 알기 쉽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영상 틀어주십시오. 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코오롱 하늘채가 최고의 프리미엄을 조합원님께 선사합니다. 코오롱글로벌의 새해 첫 장대한 꿈이 번동 일 구역에서 펼쳐집니다. 강북의 신화로 남을 최고의 프리미엄, 그리고 번동 재개발구역을 하나로 묶을 프리미엄 대단지 계획까지 강북 하늘채타운의 교두보가 될 번동 일 구역에 코오롱글로벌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오직 프리미엄으로 증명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코오롱글로벌. 천구백오십칠 년 대구 한국나일론 공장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섬유의 혁명을 일으키며 성장해온 코오롱. 코오롱만의 기업 문화를 토대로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정밀화학, 건설 등 사업을 다각화하여 한국 경제의 고속성장과 발전을 선도했습니다. 재계 삼십 년, 자산규모 십조, 사만 명의 전문화된 인력과 육십이 년의 유구한 역사까지 코오롱글로벌은 든든한 모그룹의 지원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주거문화를 선도해오고 있습니다. 비교를 거부하는 매출액, 정비사업 실적, 압도적 유리, 더 큰 회사 코오롱글로벌이 안정적인 사업 진행으로 번동 이 구역 사업 성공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코오롱글로벌의 명품 주거 브랜드 코오롱 하늘채는 압도적인 브랜드 프리미엄을 바탕으로 전국 조합원님께 최고의 개발 이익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메이저 브랜드의 각축장으로 평가받던 장위동 꿈의 숲, 롯데캐슬, 에스케이뷰를 압도하며 최고의 시공사 프리미엄을 기록한 것은 물론 장위 이 구역에서 북서울 꿈의 숲과 연계한 조경 및 옥상 텃밭 특화를 통해 약 육억 원의 조합원 프리미엄을 기록했고, 도남 코오롱 하늘채는 전세대 백 퍼센트 남향 배치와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화를 통한 고급화 전략으로 무려 오억 원의 프리미엄을 이뤄냈습니다. 압도적인 프리미엄에 더해 코오롱글로벌은 이천이십 년을 맞아 기존 하늘채에서 한 차원 업그레이드, 더 뉴 코오롱 하늘채로 리뉴얼했습니다. 외관, 조경, 커뮤니티와 마감재 수준, 그리고 다양한 시스템 특화까지 모든 면에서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코오롱 하늘채를 번동 일 구역에 최초 적용하고자 합니다. 이는 기존에도 높게 평가받고 있는 코오롱 하늘채의 가치에 더해져 최고의 프리미엄으로 조합원님께 돌아갈 것입니다. 최악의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악명 높았던 지난 이천십구 년. 하지만 코오롱글로벌은 이천십구 년 분양한 약 이만여 세대 모두 백 퍼센트 분양 완판하며 그 능력을 입증한 것은 물론 메이저 브랜드와의 경쟁에서도 당당히 그 이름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아파트 대상 대통령상, 한국건축문화대상 대통령상, 국가환경경영대상 국무총리상 등 국내 최고 권위의 대상까지 전국 육만 구백사십구 세대를 경험한 코오롱글로벌만의 독보적인 특급 노하우로 누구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번동이 구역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한신과 비교를 거부합니다. 코오롱글로벌 최고의 사업 조건. 번동 일 구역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곳은 오패산과 인접해 있으며 우이천을 내려다보는 최상의 자연 인프라를 자랑하는 것은 물론 번동 사거리를 통해 빠른 이동이 가능한 교통 인프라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코오롱글로벌은 번동 일 구역에 한신을 압도하는 최고의 사업 제안과 특화를 준비했고, 이는 압도적인 개발 이익으로 조합원님께 돌아갈 것입니다. 정비사업 성공의 핵심은 합리적인 공사비를 책정해 최고 품질의 아파트를 건립하고 이로 인한 개발 이익을 극대화시켜 조합원님의 분담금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먼저 공사비는 오백사십만 원으로 한신의 오백칠십만 원 대비 합리적인 공사비를 책정했습니다. 이는 평당 삼십만 원 차이로 총 약 십사억 원, 세대당 사천이백만 원, 코오롱글로벌이 유리한 금액입니다. 해당 공사비는 조합원님께 최고의 개발 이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여기에 공사기간은 한신 대비 일 개월 빠르게 완료하는 조건으로 조합원님의 기다림을 줄여드리는 것은 물론 한신 대비 오억 원 많은 육십오억 원 한도의 넉넉한 무이자 사업비를 지원하고 매달 이천만 원의 조합 운영비를 제공해 사업비 부족으로 인한 사업 지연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또한 코오롱글로벌의 든든한 재무구조와 자금력을 바탕으로 한신 대비 저금리로 사업비 조달이 가능합니다. 이미 코오롱글로벌은 전국 다양한 사업장에서 낮은 금리로 사업비를 조달해 안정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조합원님께 최고의 프리미엄을 드리기 위해 좋은 동, 좋은 층을 백 퍼센트 우선 배정해드리고 새로워진 코오롱 하늘채의 명품 특화와 브랜드 가치를 통해 인근 시세 대비 높은 일반 분양가를 약속드리는 것은 물론 입주 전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마감재를 적용, 단지의 가치를 높여드리겠습니다. 오직 조합원님만을 위한 특별 제공 품목은 한신과의 비교를 거부합니다. 먼저 조합원님께 발코니 확장을 통한 넓은 생활 공간을 확보해드리고 풀 윈도우 시스템 창호를 적용하겠습니다. 또한 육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티비, 안방 침실 붙박이장,